대한민국 군사력의 진화는 대한민국 포방부에서 자주국방으로 현대 군사력의 대도약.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쟁 뉴스의 영상에서도 전차, 포병, 드론이 혼재된 전장의 모습을 우린 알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전쟁은 디지털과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미래 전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한 가지 사실을 다시 보여주었습니다. 전차, 장갑차, 포병, 전투기, 함정. 기본을 갖춘 군대만이 전쟁에서 살아남는다는 냉혹한 진실을 말입니다. 한국은 어떻게 이 전장의 변화 속에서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갖춘 국가로 성장했을까요? 오늘 대한민국 육해공의 진화를 따라가며 그 비밀을 파헤쳐보겠습니다. 육군 케이 투, 케이 나인 천무가 만든 세계 최고 전력을 보겠습니다. 케이 투 전차 포신 장전포탄 발사 장면. 전차는 낡은 무기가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차는 여전히 주요 전선을 결정짓는 전장의 왕이었습니다. 케이 투 전차는 세계가 인정한 명품 전차입니다. 독일 레오파르트 투, 미국 에이브럼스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기동력과 사격 통제 능력과 그리고 최신 하이브리드 파워팩까지. 케이 나인 썬더 자주포 실사격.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세계 최대 포병 전력 국가들이 선택한 포병계의 표준이죠. 전쟁에서 포병이 전쟁을 결정한다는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천무 다연장 로켓탄 발사. 천무는 단순한 엠엘알에스가 아니라 다양한 탄도와 사거리 옵션을 가진 한국형 다연장 로켓 플랫폼입니다. 케이 투, 케이 나인, 천무 이 세 가지는 지금 한국을 세계 포병전차 강국의 정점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공군 케이에프 이십일로 날아오르는 한국의 미래. 케이에프 이십일 테스트 비행 영상. 하늘의 전쟁은 더욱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스텔스성, 전자전 능력, 센서 융합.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의 독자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급으로 불리지만 실제로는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에 사용된 최신 기술들이 대거 적용된 준오 세대기입니다. 한국은 단숨에 전투기 제조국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전세계 수출국 지도를 보시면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까지 진출하며 한국 항공력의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여기에 에프 삼십오 에이의 스텔스 능력까지 더해지며 한국 공군은 양적, 질적 상승을 동시에 이루고 있습니다. 해군 연안 해군에서 원양 해군으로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참수리급 고속정은 한국 해군의 시작은 매우 작았습니다. 참수리급 고속정 몇 척이 해군의 전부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울산급 호위함 등장. 그러나 울산급 호위함의 등장으로 한국은 자체 설계 건조라는 큰 발걸음을 떼었습니다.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그리고 마침내 만재 칠천육백 톤급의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급, 세계 최고 수준의 스파이 일디 레이더를 탑재하며 탄도탄 요격과 대공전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삼천 톤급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한국 최초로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을 운용하는 잠수함으로 한국 해군이 단순한 연안 방어가 아닌 전략 억제력을 갖춘 해군으로 성장했음을 상징합니다. 독도함, 마라도함 항공기. 독도함과 마라도함의 등장으로 한국은 대규모 병력 장비를 실어 나를 수 있는 기동함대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한국 해군은 한반도를 넘어 원양에서도 작전 가능한 강력한 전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핵잠수함 자주국방의 마지막 퍼즐. 전세계 핵잠수함 보유국 지도를 보시면 한국이 지금까지 이루어낸 성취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퍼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핵잠수함입니다. 핵잠수함은 수개월간 잠항하며 감시, 정찰, 타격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 궁극의 전략 전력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농축 우라늄 기술 확보가 필요합니다. 이 문제는 정치적 논쟁의 대상이 아니라 국가의 생존을 좌우하는 미래 전략 자산입니다. 대만과의 비교해보시면 같은 출발점, 다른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라파예트급 프리깃 문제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한국과 대만은 과거 비슷한 시기, 비슷한 조건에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선택은 달랐습니다. 대만은 프랑스 라파예트급을 선택했지만 부정부패 스캔들과 기술적 문제로 군함 개발이 지연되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울산급을 시작으로 하나씩 국산화를 진행했고 지금은 세계 오 위권 방산건조 능력을 갖춘 국가가 되었습니다. 결론은 대한민국 군사력의 미래는 대한민국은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육군 중심의 포방부에서 육해공이 균형 있게 발전하는 종합군사력 국가로 변모했습니다. 케이 투, 케이 나인, 케이에프 이십일 이지스함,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우리의 발걸음은 더 이상 한반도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국제협력, 그리고 자주 국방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이어진다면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앞으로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이제 세계는 우리의 군사력을 다시 바라보고 있습니다.